네, 안녕하세요. 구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네, 추석 명절, 네, 남은 명절 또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일단 우리 주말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네, 휴장입니다. 일단 다행히 네, 해외 증시, 네, 미 증시 모두 네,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다우가 일 점 일구, 그리고 나스닥 이 점 일일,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오삼에서 모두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삼 일 연속 지금 양봉을 모이, 양봉을 보이면서 지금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하튼 조금 우리 뭐 주말 휴장일 때 그나마 또 급등을 해서 일단 다음 주 화요일 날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그죠? 월요일 날 뭐 미증시가 조금 빠진다고 해도 그동안 조금 올랐던, 또 오늘 또 더군다나 또 급등을 했던 부분 삼 일 연속 내 빨간 양봉 모습을 보이면서 삼 일 연속 지금 육십일선까지 돌파를 하면서 지금 양봉 육십일선 위에서 안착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네, 이 점 삼구 퍼센트대에서 상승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유럽 증시도 모두 빨간불을 켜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다행입니다. 미증시 급등, 유럽도 뭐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등에서 모두 네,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 모처럼 상거래일제 반등에서 월가 약세장 랠리에 무게를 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뉴욕 삼 대 지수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고, 일단은 월가는 아직 조금 약세장에 무게를 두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뉴욕 증시 장 초반부터 상승했다. 페드의 매파 발언이 이어졌음에도 달러화 가치가 이날 하락하면서 위험 선호 심리가 살아났다라고 합니다. 공격 긴축 언급들이 이어지면서 어느 정도 가격에 반영되어 있다는 관측이 많아졌기 때문이다. 네, 구월달 에프오엠씨 자이언트 스텝 밟을 가능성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합니다. 뭐 고용지표도 모두 다 잘 나오니까 그죠? 말 그대로 공격적으로 뭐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하는 쪽에 대해서는 큰 또 걸림돌은 없는 상황입니다. 또 향후에 또 이제 그럼 이번에 또 자이언트 스텝까지 가면 그죠? 세 번째, 네, 세 번째 삼 개월 연속 자이언트 스텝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선택지 사라졌다. 연준 구월 자이언트 스텝 확실시 된다라고 하면서 시장이 보는 네, 구월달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 가능성 네, 구십 퍼센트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는 그죠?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 육십 퍼센트대, 칠십 퍼센트대 부분이었는데요. 지금 구십 퍼센트대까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영 점 오, 네, 빅 스텝에 관한 네, 선택지는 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기금, 네, 대형주 팔고 엘지엔솔이랑 네, 우리 셀트리온을 샀습니다. 순매수 일 위가 엘지엔솔, 네, 이 위가 셀트리온인데요. 일단 격차가 어마어마합니다. 엘지엔솔을 거의 뭐 압도적 네, 순매수 일 위, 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형주를 순매수하고, 순매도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 누적 순매수 금액 오조 원에 육박했다라고 합니다. 국내 시장에서 매도 우위를 보인 연기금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지속 순매수했다 해서 순매수 누적 금액이 무려 오조 원대라고 합니다.
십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올해 일월 이십칠일부터 네, 지난 팔월까지, 파, 지난 팔일까지 총 사조 구천칠백억대, 대략 오조 원대를 매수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연기금 엘지에너지솔루션에 이어 셀트리온을 가장 많이 샀다. 연기금의 셀트리온 순매수 금액 삼천팔백억대 부분인데, 그죠? 이월 달부터, 이월 달부터 계속 순매수 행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여하튼 순매수 일 위가 네, 아까 엘지엔솔 부분이죠. 그게 오조 원대. 이 위가 우리 셀트리온인데요. 삼천팔백억대. 차이가 무려 한 사조 육천억대 정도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연기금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형주를 대거 팔았다라고 하면서 같은 기간 삼성전자 삼조 사천칠백억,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일조 칠십사억 정도 순매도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 같은 포트폴리오 조정, 코스피 이백 지수 변경에 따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월 달에 코스피 이백에 포함이 되었죠. 그래서 여하튼 순매수 일 위, 네, 엘지에너지솔루션이랑 차이가 많이 나지만, 그죠? 연기금, 연기금, 네, 거의 뭐 삼천칠백억대 순매수 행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월 달부터 지금 현재 팔월 달까지 계속 순매수 행진을 벌여나가고 있죠. 그리고 며칠 전에, 그죠? 연기금의 또 지분 공시도 나왔던 사항이었고, 앞으로도 더 살 겁니다. 제약 바이오업계에서 보스턴서 자리매김해서 미국 시장 노려라. 네, 셀트리온 알앤디, 네, 보스턴 알앤디 사무소 신설했다라고 하고요. 상반기 모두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연구개발 기점 마련해서 일단은 뭐 보스턴에 네, 알앤디 센터를 설립하겠다는 부분은 일단은 한, 한두 달 전에 네, 나왔던 부분이었는데요. 이제 뭐 모두 이제 상반기까지 모두 완료가 되어 세팅은 마쳤다라고 합니다. 셀트리온은 미국의 연구개발 거점을 마련해 신약 개발에 속도를 낸다. 셀트리온은 올해 미국 보스턴에 알앤디 사무소를 신설하고 현지에서 인력 등 조직 정비를 완료했다. 셀트리온은 보스턴 알앤디 사무소를 통해 현지에서 신약 개발에 필요한 리서치 업무를 진행하고 있다. 바이오 스타트업의 동향을 파악하고 투자할 만한 잠재력 있는 기업과 파이프라인이 있는지도 살피는 중이다. 네, 아무튼 제대로 조금 네, 대박날 바이오 스타트업 조금 찾았으면 좋겠네요. 셀트리온 관계자는 올해 상반기에 세팅을 마치고 현지에서 활동을 시작했다며 리서치를 진행하고 바이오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딜 소싱 업무를 진행 중이다. 셀트리온 보스턴 알앤디 사무소 개설을 계기로 신약 개발 경쟁력을 강화하고 외부와의 협업의 속도를 낼 전망이다. 뭐 익수다 테라퓨틱스 지분 투자 오백삼십억 한 부분이랑 뭐 약간 그리고 어디죠? 네, 트라이링크 바이오테크놀로지 부분도 있죠. 현재 셀트리온은 익수다의 지분 이십육 점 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올해 안에 익수다의 임상이 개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라고 해서 익수다 또 우리 레고캠 바이오 또 관련이 있죠. 레고캠 바이오 쪽에서 이번에 조금 임상 일상 쪽에 대한 또 결과가 나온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매출 다각화 추진하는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상용화 속도 붙었다라고 하면서 말 그대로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들어옴에 따라 그죠, 매출이 다각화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본다고 하면 이제 베그젤마 쪽에 대한 부분, 뭐 램시마 에스씨 부분이든 유플라이마 부분이든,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파이프라인 뭐 계속 많이 있는 부분이죠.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 신규 제품의 상용화를 통한 신규 매출원 마련의 속도를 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열한 개의 제품을 출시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열 개의 파이프라인을 더 추가한다는 전략을 추진 중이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열한 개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베그젤마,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일단 요 정도 그죠? 그러면 여섯 개 품목이죠. 여기에다가 이제 뭐 스텔라라, 아일리아, 졸레어, 약간 프롤리아 해서 열 개 들어가고 여기에 악템라까지 들어가서 총 열한 개 제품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이천이십팔 년에 머크의 키트루다, 옵티보 또 상용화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죠. 셀트리온은 현재 스텔라라, 아일리아, 졸레어, 프롤리아, 악템라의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다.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항목 확대 추진해서 이번에 스텔라라 임상 삼 상 결과 그죠? 네. 모두 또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던 사항이었습니다. 셀트리온 측 스텔라라 투여군과 씨티피 사사삼의 투여군으로 나눠 임상을 진행했다 해서 안전성과 유사성 모두 확인했던 부분이었고요. 스텔라라 쪽에 대한 부분이고, 이제 뭐 베그젤마 쪽에 대한 부분도 이번에 에스모에서 이제 발표가 되는 사항이죠. 뭐 주말이라든가 아니면 다음 주 뭐 월요, 월요일 날쯤에 또 기사화가 되겠죠. 셀트리온은 지금까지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바이오시밀러 제품으로 램시마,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등을 글로벌 시장에 출시했다. 인터루킨 일, 이, 이십삼 억제 제제인 씨티피 사사삼이 상업화되면 티엔에프 알파 억제제 램시마 제품군 및 유플라이마와 함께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시장에서 강력한 포트폴리오를 확보하게 된다. 세 번째, 항암 항체 시밀러 상용화에서 베그젤마 쪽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에스모에서 또 나올 거고 그죠? 시장 규모 네, 팔조 오천억대에 해당되는 사항. 기존 제품력의 경쟁력 강화. 셀트리온은 신규 바이오시밀러 상용화와 함께 기존 출시 제품의 시장 확대에도 힘쓰고 있다. 유플라이마, 고농도 부분이랑 상호 교환성 확보를 위한 임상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죠. 일단 유플라이마 쪽에 대한 부분은 올해 연내에 미 에프디에이, 미 올해 연내에 미 에프디에이 내 허가, 허가 부분을 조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고요. 셀트리온은 또 유플라이마의 미국 진출을 위해 휴미라 개발사인 에브비와 특허 합의를 완료한 상태다. 미국 내 유플라이마 출시 목표 시점 이십삼 년 내 칠월 부분이고요. 일단은 유플라이마 쪽에 대한 부분 올해 안에, 올해 안에 지금 미, 그, 지금 그 승인, 승인 자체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회사 측은 연내 미 식품의약국의 판매 허가를 기대하고 있다며 유플라이마가 미국에서 출시되면 고농도 제형의 잠정, 장점과 함께 interchangeable 바이오시밀러 지위 확보 여부와 다양한 적응증에 대한 임상 결과도 향후 중요한 경쟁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다. 에브비, 휴미라 작년 매출 대략 한 이십칠조 원대, 이 중에 미국 매출이 거래 대략, 대략 한 이십조, 이십일조에 해당되는 사항이죠. 여기서 점유율 오 퍼센트만 잡아도 매출이 일조 원대 나오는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유플라이마가 상호 교환성 임상을 통해 interchangeable 바이오시밀러 지위를 확보하면 경쟁력 강화로 시장 점유율 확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한다. 요거는 그죠? 최근에 이제 임상 삼 상을 신청한 부분이라서 시간 자체는 조금 더 걸릴 겁니다. 임상과 허가 준비에 만전을 기하는 한편 국내를 포함한 글로벌 시장에 합리적인 가격의 고품질 바이오 의약품 공급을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네, 구월 십일 네, 남은 추석 명절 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